안녕하세요. 아누깜빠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아날라요 비구의 마음챙김 확립 수행 중에 팔 장에 들어있는 어, 장애 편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애에 관한 숙고는 특히 다섯 가지 장애라고 해서 오장애라고도 하죠. 어, 법에 관한 숙고인 네 번째 사띠파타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요소 칠각지에 관한 숙고와 함께 어, 법에 관한 숙고에 해당되는 어, 마음의 조건들에 관한 알아차림을 훈련하는 부분인데요. 먼저 오장애를 요약하면 첫 번째로는 감각적인 욕망, 두 번째 분노, 세 번째 해태와 혼침, 네 번째 산란함과 걱정, 다섯 번째 의심이라고 해서 평소에도 우리가 이런 장애들을 갖지만 특히 이제 명상 수행을 할 때를 떠올려 보시면 어, 명상 수행의 진보 그리고 깨달음으로 우리가 진전해 나아가는 팔정도의 길에서 수행의 진전에 방해가 되는 마음의 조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장애를 어떻게 숙고하냐 했을 때 어, 제일 먼저는 현재 마음 상태, 현재 머무는 마음 챙김을 통해서 지금 이 마음의 장애가 들어있는지, 또 부재하는지 없는지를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장애가 없었는데 지금 현재 마음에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 조건에 대해서 지금 일어난 장애를 어떻게 하면 제거할 수 있는지, 또 제거된 장애가 또다시 생겨나지 않도록 어떻게 예방하는지에 대한 그 조건성을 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안다라는 동사가 쓰여집니다. 이렇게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를 인식을 하고, 그리고 있을 때와 없을 때에 대해서 각각의 조건을 아는 것 때문에 오장애를 알아차리는 것과 관련해서 경전에 있는 구절이 연기를 보는 자 법을 보고 법을 보는 자 연기를 본다 라고 하는 그 조건성과도 연관을 시켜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장애에 관한 숙고, 장애에 관한 마음챙김 훈련의 목적은 궁극적으로는 깨달음이 일어날 수 있는 균형 잡힌 마음 상태에 이르게 하는 정신적인 조건을 어떻게 마련하는가, 그 정신적인 조건이 어떻게 유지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알아차림을 통해, 어, 이 조건에 조금 능숙해지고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숙고는 일상 중에서 모든 활동과 우리가 하고 있는 깨어있는 시간 중에 현재 마음에 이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점이 있고, 걷기를 하거나 다른 활동도 할 때도 무리 없이 적용할 수 있는 훈련이죠. 그러면 장애에 대한 숙고는 어떻게 하는가? 먼저 마음 챙김만으로 처음에는 충분할 수 있습니다. 강하지 않을 때에는 마음 챙김을 하는 순간 장애들의 사라짐이나 또 장애 대신 그 마음 챙김이 더 현현하게 있는 상태에 대해서 알아차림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장애가 강할 때에는 음, 그냥 현재 장애 있고 없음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일어나게 하는 이 장애를 제거하는, 또 다시 생겨나지 않게 예방하는 조건들이 뭔가에 대한 숙고를 하면서 장애에 대한 마음챙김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장애에 대한 숙고에서 좀 중시되는 점은 우리가 우리 마음의 상태, 장애가 있는 상태에 대한 마음의 태도, 어떤 태도를 갖느냐 하는 부분이 수행과도 또 연관이 되는데요. 분노 없이 우리가 장애를 극복하기를 원하는 좀 여유 있고 조금은 유머러스한 그런 마음 태도를 가져볼 수도 있, 있겠습니다. 마음의 장애가 있는 것에 대해서 또 불만족을 일으키는 대신 어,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그 조건 한번 살펴보자 하는 방식의 그 조건성에 대해서 좀 탐구를 하려는 호기심과 좀 여유 있는 그런 마음의 태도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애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 즉 이것은 나의 장애다, 지금 나는 이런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하면서 어, 그 장애에 대한 부정성을 키워가기보다는 이 장애는 지금 현재 마음에 단지 일어난 것으로만 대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 나와 연관시키지 않고 취해져야 할 어, 것이 무엇인가를 탐구하는 것으로 이어가는 그런 태도가 어, 좀 필요합니다. 결국 장애는 우리가 그것이 어떤 생각이든 마음이건 동일시하는 만큼 장애가 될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동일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애가 있거나 없는 현재 상태의 마음의 느낌, 텍스처라고 표현하셨어요. 그 느낌을 잘 음미해 보는 것이 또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사티파타나와 다르게 장애에 관한 사티파타나를 하실 때에는 마음 챙김으로 우리가 이 훈련을 하지만 바른 노력의 차원이 좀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장애들이 마음 챙김만으로 충분히 제거되거나 감소되지 않을 때에는 바른 노력의 차원으로 이 장애를 제거하도록 할 필요도 있다. 그래서 바른 노력과 마음 챙김의 보완이 적용이 되는 숙고이기도 합니다. 먼저 감각적 욕망이라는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훈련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말하는 감각적인 욕망이라는 것은 성적 혹은 감각적인 탐닉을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감각 플러스 마음이라고 하는 감각문까지 포함해서 그곳에 있는 대상들을 탐닉하는 상태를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먼저는 마음 챙김만으로 감각적인 욕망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생겨났다면 그 원인에 대한 알아차림을 해보는 것으로, 어, 훈련을 하다가 그래도 이 감각적 욕망의 장애가 강하고 사라지지 않으면, 제어가 되지 않으면 감각적 욕망과 연관돼서 있는 유쾌한 느낌, 좋은 느낌이 있어서 우리가 그 감각적 욕망을 계속 일으키게 될 때 그 느낌이 가진 무상함을 알아차리는 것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느낌에 대해 우리가 갈애를 일으키는 것은 두카의 조건임을 미리 앞에서, 어, 느낌에 관한 숙고에서 또 사티파타나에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통찰과 이해를 가져올 수 있고요. 그리고 그래도 장애가 여전히 제어되지 않는다. 그러면 몸과 관련한 탐닉이나 욕망이 있을 때에는 몸의 아름답지 못함을 상기해 보는 것. 예를 들면 우리가 처음 했던 몸에 관한 숙고에서 해부적인 부분들에 관한 숙고를 통해 몸에 관한 무집착의 태도를 마련한 적이 있듯이, 어, 이것을 다시 활용해서 감각적인 욕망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노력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감각적 욕망과 관련해서, 어, 장애를 제어하는 방식으로 부각이 되는 부분은 우리가 가진 감각기관을 절제한다는 것, 그리고 음식 양이나 먹는 것을 조절하는 것이 이 장애를 다루는데 도움이 되는 조건으로 조명이 되고 있죠. 어, 감각문에 마음챙김을 둠으로써 감각기관을 보호한다고 했을 때 우리의 어떤 감각적인 경험이 마음챙김의 단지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 빠빤차를 통해서 정신적으로 계속 확산이 되고 또 번뇌나 갈망을 일으키고 혐오를 일으키고 결국 장애로 발전하게 되는, 어, 이런 것들을 애초에 감각문에서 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장애에 관한 숙고와 관련해서 중요해지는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음식을 먹는 것에 감각적 욕망을 일으키기가 매우 쉬운데, 어, 먹기 명상이라는 것을 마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을 때에는 맛을 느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한다라는, 어, 그런 마음으로 먹기를 명상의 대상으로 먹기 명상을 해볼 수 있을 것이고, 또 음식이라는 것은 탐할수록, 어, 우리의 윤회가 그 감각적인 영역, 즉 몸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감각적인 영역에 계속 태어나게 한다라는 사실을 알면서 이 먹는 것을 절제하는 그러한 훈련도 이 감각적 욕망이라는 장애로부터 벗어나는데 포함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티파타나는 감각 절제와 관련을 가진다라고 또 볼 수 있고, 어, 정연구에서 탐욕과 불만 없이 머문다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와 많이 연관이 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식과 맛에 대한 감각적 욕망을 다루는 부분에서는 만약에 음식에 대한 탐욕이 너무 많다, 뭐 양 조절이 어렵다, 뭐 맛에 대한 탐닉을 한다 이럴 때에는 계속하는 건 아니지만 오래 씹고 나서 삼켜보는 것, 그리고 음식을 이렇게 먹기 전에 한 그릇에 섞어보는 것, 그리고 또 씹고 나서 삼키기 전에 뱉어보는 것 등도 여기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제안이 되고 있죠. 더 나아가서는 음식이라는 것이 몸을 떠나는 순간, 이건 배변인데 그때의 모습도 통합적으로 우리 알아차림에 연결을 시킬 수 있고, 또 맛의 무상함은 우리가 마음챙김을 통해 현재에서 계속 알아차릴 수 있는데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시각적, 후각적, 그리고 맛이라는 그런 이렇게 무상한 느낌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맛있다, 좋다, 뭐 이렇게 하는 이미지, 그런 개념을 투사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마음챙김을 통해 점점 알아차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인 분노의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먼저는 분노가 현재 있는 상태를 알아차리는 것, 마음챙김하는 것, 그리고 이 분노가 일어남의 원인이 되는 것에 대한 알아차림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도 분노가 감소되지 않거나 이 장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에는 분노를 가지고 있는 마음에 있는 불쾌한 느낌을 알아차려보고 그 불쾌한 느낌 자체가 무상하다는 것에 대해서 마음챙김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분노 때문에 일으키는 마음의 반응력이 감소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죠. 어, 그리고 나서도 분노 장애로부터 못 벗어난다. 그러면 이제는 비어있음에 관한 숙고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소에 관한 숙고를 하는데 먼저 몸의 전체에 체화된 마음챙김을 세운 후에 앞에 몸의 숙고에서 했듯이 음, 여기에 대해서 사 대 요소를 관찰하면서 상처 입은 에고는 사실 없다. 비교하고 질투하고 경쟁할 에고들도 없다라는 사실로 비어있음을 통찰함으로써 분노라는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분노의 반대는 자애인데 사띠파타나는 자애와 마찬가지로 자신과 타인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경전에 되어 있죠. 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마음 챙김으로 나에게 분노를 일으켰던 그 타인도 지금 장애의 영향 하에서 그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 챙김을 통해 알아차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장애의 영향 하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한 어, 마음이 자애로 반응이 바뀔 수 있다는 점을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장애인 해태와 혼침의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법.
여기에서는 해태와 혼침은 이렇게 좀 멍하고 대상이 뭔지 불분명하고 졸리고, 어, 지루하고 뭐 이런 상태와도 연관이 되는데요. 이 나태함이나 지루함이 몸의 피로함에 의한 것인지 지금 마음에 있는 피로함인지를 먼저 구별하는 변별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건성에 대한 관찰을 하는데 도대체 에너지가 다 어디로 갔지? 이렇게까지 지치게 느끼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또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에너지 레벨이 낮아졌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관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해태혼침의 원인은 우리가 뭔가를 회피하고 싶을 때 감정적인 것이나 어떤 것이 너무 압도적이거나 또 대상이 싫을 때 분노 때문에 마찬가지로 피하고 싶을 때 혹은 이제 수행에 대한 영감이나 마음의 균형이 상실이 되었을 때 경험을 하기가 쉽죠. 그래서 이럴 때에는 수행을 하면서 현재에 머무는 기쁨에 기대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것을 통해서도 해태혼침 장애로부터 벗어나기가 힘들다면 우리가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통해서 긴박함을 마음에 좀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그래도 너무 피곤하면 일어나서 걷기 명상으로 이어나가는 그런 방식을 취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장애인 산란함과 걱정. 이 장애는 먼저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이 이 장애로부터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되죠. 어, 마음을 고요히 하는 데에는 현재에 머무르는 데서 오는 기쁨을 음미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몸 전체에 기반한 마음 챙김에 쉬면서 하던 조사나 뭐 관찰들을 조금 에너지를 낮추고 긴장감을 풀어보면서 머무르는 그러한 이제 노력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쉬는 호흡과 함께 이완하고 내려놓음이라고 했던 앞에서 우리가 했던 몸의 숙고에 있었던 죽음 파트에서 연습했던 것들을 어, 산란함과 걱정이란 장애에도 적용을 시켜볼 수 있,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음 태도에 어, 수행의 진전에 너무 과하게 몰입되어 있거나 탐욕을 내지는 않는지, 어, 결과와 상관없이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현재 할 것을 하고 있고 그 결과는 그것의 조건에 따라 올 것이다 라는 마음과 함께 현재 내가 최선인 것을 하고 있는 그 과정 자체에 만족하는 마음을 내보는 것도 어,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걱정이라는 것이 수행 중에 정말 중요하고 꼭 처리해야 되는 것에 대한 생각이 났다고 하면 바로 수행을 멈추고 그 걱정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스스로에게 어, 이건 중요하고 수행이 끝난 후에 꼭 반드시 다루겠다라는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수행이 끝나면 반드시 이 약속을 지키고 이행을 하는 그런 습관을 키우게 되면 수행 중에 산란함이나 걱정으로 마음이 동요됐을 때에도 스스로 진정을 시키고, 어, 할 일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어서, 어, 이러한 이제 장애로부터 벗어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애 의심. 의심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어, 근본적인 의심들이 있죠. 과연 이 법이라는 것은 사실일까? 어, 이런 가르침이 진짜일까? 뭐 이런 아주 근본적인 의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수행 중에 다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행을 마치고 나서 그 부분을 해결하겠다. 그런 태도로 대하면 되고, 수행의 진보와 관련된 의심도 있죠. 그래서 과연 이 수행이 나한테 맞는 것인가? 나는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가? 어, 이런 의심은 스스로의 의지를 할 수 있는, 자신을 의지하고 나아간다라고 하는 붓다의 가르침을 실행하고 개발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조사하는 것, 의심은 결국 조사로서 해결된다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하는 수행에 좀 더 예리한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지금 이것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조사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킴으로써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마련하게 되죠. 이때 조사는 이로운 것과 해로운 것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에 기반한 조사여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무엇이 일어나는가 라는 이런 의문을 가지고 조사를 할 때 이로운 것과 해로운 것을 알 수 있는 그 지혜에 기반한 것이어야 하고, 어, 그 위에 조사를 이어가면서 이 조사를 스스로, 어, 해결책을 마련하는 대로 적용을 시켜볼 수 있죠. 과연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생긴 이 조건과 장애가 줄어들고 수행의 진전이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해서 탐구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의 능력을 믿는 힘을 기를 수 있고 자신에게 의지처가 되는 그런 수행을 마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행이 정말 나에게 맞는 것인가, 뭐 다른 수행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질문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런 질문에는 좀 오랜 기간을 두고 계속해서 한 구석에서는 그 조사를 이어나가면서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이때 기준이 되는 것은 내가 이 수행을 했는데 어떤 특별하고 굉장히 깊은 차원의 경험을 할 수 있었냐 없었냐가 아니라 이 수행을 함으로써 우리 마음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예를 들면 살면서 오는 도전의 여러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 개발이 되는가를 기준으로 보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의 마음 안에 인내심이나 이해, 이타심이나 열린 마음이 증진이 되는가 아닌가로 어떤 수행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아닌가를 기준 삼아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장애들을 대할 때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부분은 장애가 없는 상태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기뻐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장애가 있는 상태와 그것의 조건성을 알아차리다 보면 마음챙김이 개발이 될수록 장애가 없는 상태를 만나게 되죠. 어, 그렇게 이제 관여되지 않은 마음 상태에서 장애들을 바라보고 또 장애가 없는 상태의 마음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게 되면 어, 점점 더 장애들의 조건성을 이해하게 되고 거기서 벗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전에는 이것을 비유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비유를 수행 중에 떠올려 보는 것이 도움이 됐던 순간들이 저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각적인 욕망이 있는 상태는 물이, 물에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는 상태. 그래서 물이 지금 비춰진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지 못하고 아름답지 않은 것을 아름답게 보거나 어, 더 탐욕스러운 것으로 색깔을 칠해서 보게 만드는 그런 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분노는 부글부글 끓고 있는 물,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대로 비추지 못하고, 해태와 혼침의 장애는 수초가 이렇게 자라서 굉장히 고여있는, 깨끗하지 않고 그런 물로 비유가 되고, 또 산란함과 걱정 있는 마음 상태는 바람으로 동요된 물, 그리고 의심의 상태는 더럽혀지고 어두워진 물로 비유가 됩니다. 그리고 이 장애가 사라진 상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감각적 욕망이 사라진 상태는 빚을 다 갚은 상태이다. 그래서 빚이 진 상태는 우리는 계속 더 필요하고 더 원하고 해도 해도 안 채워지죠. 그런 상태에서 벗어난 것. 분노란 장애는 병으로부터 회복된 상태, 편안해진 상태와 비유가 되고요. 해태와 혼침은 감옥에서 벗어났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해태 혼침이 있을 때 마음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고 마음이 이렇게 속박이 되어 있는 그런 감옥에서 벗어났다. 멍함이나 몽롱함 이런 데 이렇게 수행 중에 붙잡혀 보신 분들은 이게 왜 감옥에서 벗어난 상태인지 어, 이해가 많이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산란함과 걱정으로부터 벗어난 상태는 마찬가지로 속박의 상태인데 노예 상태에서 벗어났다. 계속해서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도 끝이 없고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마찬가지의 상태이죠. 마지막으로 의심은 위험한 사막을 무사히 건너서 목적지에 도달한 상태이다. 의심이 많을 때에는 어디로 가도 계속 벗어나고 끝도 없이 계속해서 의심의 생각으로 멀어질 수 있죠. 그런 상태를 이제 마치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한 상태와 같다라는 표현을 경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점점 장애에 대한 숙고를 어, 해가면서 장애가 없는 마음을 개발하게 되면 궁극적으로는 마음이 어디에도 속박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머무는 사티파타나에서 말하는 그런 상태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깨어있고 선명한 정신 상태를 마련하고 다음 숙고인, 어, 일곱 가지 깨달음의 요소에 대한 숙고로 이어갈 수 있는, 어, 마음의 준비를 마치게 되겠죠. 그럼 장애가 없는 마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깨달음의 요소들에 대한 요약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